그거 없어요. 야, 4개.
7번 쳐야지.
회전의 마술사. 고덕동 회전의 마술사. 4개, 4개.
야, 그렇지네.
5개로 가니?
아, 이건 없지.
자, 있잖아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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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5개, 5개.
야, 4개 남았어.
뭐야? 왜 이래?
자, 뭐 해야지?
왜 이래?
조식이잖아요.
아, 왜 이래?
3개.
왜 이래?
쌍대. 롯데.
자, 자, 스위치.
스위치.
마세. 안 맞아. 아, 다음 담아.
잡으려고.